그리고 여러분, 유니 있잖아. 유니 바이올렛 에버가든 봤어. 아, 근데 다 그 화까지 봤나? 그까지 봤는데 역시 유니는 T인가? 누구나 울 것 같은, 울어야 되는 여러 화를 보면 운다고? 유니 하나도 안 울었어. 진짜 한 번도 안 울었어. 유니 T야. 뭐지? 진짜 그 안어 하나? 왜 이렇게 눈물이 안 나와? 여러분, 유니 울게 해봐. 유니 진짜 눈물이 슬플 때는 많이 나오는데 감동하고
네 상황이 더 슬프긴 해.
유니 울게 해봐. <laughs> 미사 제소당했대. 야! 그거는 진짜 안 된다! 그거는 진짜 안 된다! 안 돼! 근데 그거는 여러분도 슬픈 건데. 유니만 슬픈 게 아니잖아.
문득 그런 유니를 울게 만든 악놀이 새삼 대단한 것 같네.
아, 그러니까 그거는 약간 감동받아서, 아, 감동받아서가 맞지. 그거는 맞아. 아, 근데, 아, 진짜. 그 뭐지?
아니, 바이오.
누군가가 안 놀 때 유니 귀여웠다 할 때마다 너무 부끄러워. 그때 많이 울었어가지고. 여러분 덕분에 열심히 할 수 있었고, 유니 너무 무서웠는데, 유니 너무 많이 돌렸는데, 여러분이 괜찮아 해주고 왜 응원해주니까 그럴 수 있었는데, 너무 나도 노래 자신도 없고 자존심도 나는데, 그래도 끝까지 할 수 있었던 거는 여러분이 있어서 그러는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이렇게 했잖아, 맞지? <laughs> 유니 상대모사 깨지려. <laughs>
어케 다 기억하누 키키키키키.